자, 이번 시간에는 안쌤의 융합사고력 과학 십육 제. 자, 이 열여섯 가지는 뭐야? 영재원에 출제 예상될 수 있는, 네, 출제 예상 주제를 열여섯 가지를 뽑았어, 선생님이. 어, 선생님 마음대로 뽑은 게 아니라 최근 이슈가 되는 과학기사를 가지고 한 거야. 왜? 영재원에 항상 최근 이슈가 되는 문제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올해 한번 열여섯 가지 예상을 한 거지. 여기서 문제가 하나 나올 거야. 그치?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네 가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진행한다. 자, 일 번. 다음 기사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어, 이게, 어, 문제가 그 지문을 다 읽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어, 지문은 각자 읽고 선생님이, 어, 영상으로 보여줄게. 올해 초부터 제일 문제였던 게 뭐야? 미세먼지지? 미세먼지는 항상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문제는, 어, 여름철보다 겨울철에 미세먼지가 심한 이유. 왜? 그치? 여름철이면 수그러드는 순환 과정이 반복돼서, 어쨌든 겨울에, 겨울에 미세먼지가 심한 이유는, 어, 겨울철에는 북서풍과 함께 중국에서 많은 양의 미세먼지가 유입되기 때문이다. 어우, 선생님 답이랑 똑같은데? <laughs> 그지? 자, 겨울철에는 북서풍과 함께 중국에서 많은 양의 미세먼지가, 그지? 겨울에는 북서풍이 불잖아, 그지? 북서풍의 영향을 받으니까, 그지? 자, 많은 양의 유, 그 미세먼지가 유입되기 심, 어, 때문인데, 보통 새끼 문제로 나오는 경우는 일 번은 이렇게 간단한, 어, 일 번 문제가 나오고, 어, 이제 이 번이 본격적인 문제야. 자, 이 번. 산림청은 바람길을 조성하여 대기순환을 촉진하면 미세먼지를 분산시켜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다고 한대. 이처럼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를 한 가지 서술하시오. 자, 요즘, 어, 좀 발명 아이디어나, 어, 생활 속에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과 관련된 아이디어 문제, 문제들이 많아서 요, 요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독일에서도 어, 이러한 그 바람길을 조성해 가지고 어, 도심 속에 탁한 공기를 밀어냈었대. 그러니까 계획적으로 바람길이 형성되도록 만든 거죠. 우리나라도 청계천에 있는 게, 그지? 더운 여름철에 청계천을 따라 찬 공기들이 도심 공기를 순환시키고 낮추는 현상을 하기 위해서 청계천을 해놓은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 바람길도 한 가, 한 가지 방법인데, 또 다른 방법은 없을까? 자, 예전에는 이런 문제 많이 나왔지. 미세먼지의 피해를 적게 받기 위한 방법. 그지? 적게 받는 방법들은 너무 많아. 그지? 미세먼지를 줄이는 방법은 어, 너무 쉽잖아. 그지? 우리는 이제 미세먼지를 줄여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근본적인. 자, 선생님이 좀 찾아봤어. 미세먼지 배출량이 많은 노후 경유차. 요즘 노후 경유차는 서울에 못 오게 돼 있지. 서울은 너무 미세먼지가 심하기 때문에 노후 경유차를 어, 못 들어오게 막고 있어. 미세먼지 저감장치를 설치하거나 새 경유차를 교체할 수 있도록 어, 지원금을 준다면, 그지? 좀 그냥, 그냥 운행을 못하게 하면은 문제가 되니까 이제 저감장치를 설치하게 하거나 어, 새 경유차로 교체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또 이번에 이산화탄소나 미세먼지 같은 오염원 배출 정도로 환경 등급 기준을 세워서 지원금 및 부담금 제도를 만든다. 이제 어, 좀 아는 사람은 알지만 자동차를 구입하면 어, 주기적으로 자동차 검사를 해. 알고 있나? 그래서 자동차가 상태가 안 좋으면 뭘 고쳐라, 뭐 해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 왜냐면 어, 자동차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제 점검을 제대로 안 하면. 그래서 주기적으로 자동차 검사를 어, 진행하는데 이때 어, 오염원 배출 정도를 확인해서 환경 등급을 정해서 어, 요즘 친환경차는 어, 공공 주차요금을 할인해 주잖아. 그런 거 알고 있나? 그런 것처럼 어, 환경 등급이 뭐 좋은, 좋은 차는 지원을 해주고 안 좋으면 어, 부담금 약간 벌금처럼 더해주는 거지. 그러면 어, 이거를 어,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보행자와 자동차 사이에 식물벽을 설치하여 미세먼지 오염물질을 희석하고 분산시킨다. 자, 이게 뭐냐면 요 그림이야. 자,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와 보행자가 다니는 거리에 요즘 식물들이 많이 서 있잖아. 식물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데 이제 좀 더 그 보통 나무, 은행나무는 다 이렇지. 나무가 길고 여기에 막 어, 잎들이 있잖아. 그러면 미세먼지는 그냥 이리로 오잖아. 그러니까 어, 밑에서부터 어, 어, 나무들을 심어서 여기서 발생한 것들이 일로 넘어오지 못하게, 그제? 우리가 다니는 길로 넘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거지. 어, 나무 심기지. 이 나무 심기인데 어, 도로 주변에 나무가 많이 있는데 어, 요렇게 돼 있으면 큰 의미가 없, 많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지. 그제? 자, 바로 옆에 나오는 미세먼지가 어, 인도로 오지 않도록 막는 거지. 이해돼? 어. 자, 그리고 실내 공기정화 식물을 키워 실내 미세먼지. 실내에서도 미세, 미세먼지가 많이 생기지. 그지? 실내 미세먼지 중에 뭐가 있어? 요리할 때 나오는 미세먼지들. 그죠? 어, 우리가 방방 뛰면서 또 나오는 미세먼지. 그죠? 어, 그런 것들을 어, 바꿔줘야지. 그리고 공기 정화 기능을 갖춘 드론을 개발하. 요즘 드론 많이 나오잖아. 그치? 요즘 이거는 실제로 추진하고 있대. 공기 정화 기능을 갖춘 드론이 개발돼서 지금 드론으로 미세먼지를 제거하고 있어. 음. 자, 어, 이런 식으로 어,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이렇게 쓰면 좋겠다. 이제 그리고 친구들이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어, 좋은 점수를 못 받으니까 좀 더 고민하다 보면 좀 더 창의적인 답이 나올 수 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보자. 다음 기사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유전자를 자르는 가위, 유전자 편집 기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지? 어, 이제 크리스토퍼 카스 나인이라는 유전자 가위가 있대. 어, 자, 그러면 유전자 편집 기술에서 크리스토퍼 유전자 가위의 역할은 뭐 하는 거야? 어, 유전자를 가위질을 하듯 제거하는 기술이 어, 유전, 어, 크리스토퍼 유전자 가위질, 그지? 너무 간단한 유전, 원하는 유전자를 자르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laughs> 자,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이용, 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 아까 뭐 어, 암이 발생할 확률이 높으면 그걸 미리 제거하는 거죠. 네, 편집으로. 그런 기술들이 있다면. 요즘 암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지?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우리 건강도 있고 식품에도 많이 이용되고 있지. 네. 자, 치료하기 어려운 유전질환을 일으키는 디엔에이를 제거하는 치료법. 네? 어, 이런 것들. 그리고 병충해에 강한 식물을 만들거나 병충해를 박멸할 수 있는 거는 요즘 많이 하고 있지. 유전자 변형식품. 식물의 유전자를 조작하여 유전자 조작식품을 개발할 수 있고, 신약 개발도 가능하고, 그죠? 그리고 질병을 일으키는 유전인자를 미리 제거하는 것. 자, 그리고 근육이 많은 돼지나 소 등으로 품종을 지금 개량해서 우리 그 연어 알지? 그 어디지? 어디서 슈퍼 연어를 만드는 유전자 변형 연어를 만들어서 어, 연어를 어, 각국에 수출하고 있어. 슈퍼 연어. 그러니까 어, 연어가 슈퍼로 되니까 어, 통조림이나 그런 데로 넣어주면 어, 모르잖아. 그치? 어쨌든 뭐 너무 끔찍한 얘기는 하지 말고 어쨌든 어, 그, 자, 근육이 많은 돼지나 소처럼 그러니까 큰 품종을 만들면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어, 식, 식량이 많아지니까. 자, 유전자 편집 기술의 활용으로 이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두 가지. 아까 막 어, 돌연변이가 어떤 돌연변이가 생길지 모르니까 그런 문제들이 좀 있고, 또 뭐가 있을까? 음, 이거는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이제 이런 부분이라서 어, 면접에도 나올 수 있는 문제야. 어, 심층 면접에 어, 유전자 편집 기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 유전자 편집 기술을 실험하기 위해 많은 동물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 어, 어쨌든 이것도 검증을 하려면 누구한테 검증해? 동물에게 검증을 하기 때문에 많은 동물들이 이제 동물 실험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지. 그지? 유전자 편집으로 다른 유전자나 환경 간 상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그지? 그러니까 면- 유전자 편집을 했는데 그 유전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이제 질병을 만드는 부분만 생각했는데 이 질병이 아닌 다른 부분에 어, 관여하는 내용도 있는데 그냥 제거해버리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그 뭐야 충분한 연구를 하지 않아서 몰랐던 부분을 어, 같이 제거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리고 유전자 변형식품 섭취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어. 유전자 변형식품은 계속 문제가 나오고 있지.
그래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지, 일으킬 수 있는지를 우리는 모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 문제를 봅시다. 자, 삼 번. 어, 다음 기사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우리 시간이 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한번 우리 읽어볼까? 우주를 탐사하는 드론. 자, 빨리, 빨리 읽어야 돼, 대신. 그치? 자, 어, 보민이.
미국 항공우주공업 나사는 이천이십육 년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에 드론 탐사선 드래곤플라이를 파견했다고 발표한다.
어, 그리고, 자, 태준이.
타이탄은 원시 지구와 대기 구성이 비슷하고 지하에 메테인 성분의 호수가 존재하는 등 생명체 인적을 발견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드래곤플라이는 여덟 개의 날개를 이용하여 수직 이착륙과 비행이 가능한 드론 탐사선이다.
오, 빨라. 좋아. 그 다음에, 진재.
행성이나 위성에서 드론 탐사선을 운용하는 것은 이번이 최초이다. 지금까지 태양계 탐사에서는 주로 지상을 이동하는 탐사차를 이용했는데 이동하는 데 한계가 있어 여러 지점을 탐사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
자, 그리고, 동현이.
반면 드래곤플라이는 한 지점을 탐사한 후 약 팔 킬로미터씩 비행해 장소를 옮겨다니며 탐사할 예정이다. 대기가 희박한 화성이나 달보다 타이탄은 대기 밀도가 높아 기체를 이용해 추력을 얻는 드론의, 드론의 비행이 가능하다.
오케이. 자, 자, 그러면 드론의 비행 원리를 서술하시오. 드론은 어떻게 나는 거야? 드론. 어, 프로펠러가 회전, 어, 태준이 또, 어, 선생님 답이랑 똑같네. <laughs> 아, 답지를 미리 주면 안 되는데. 아, 이제. 자, 자, 프로펠러가 회전하면 양력이 강해지고, 그지? 양력이 중력보다 커지면 상승하는 거지. 어, 양력은 위로, 중력은 아래로 잡아당기는 거니까. 그지? 항력보다 추력이 강하면 앞으로 이동하겠지. 항력은 공기저항, 그지? 공기저항으로 막는 거고, 추력은 앞으로 가려는 거지. 그래서 추력이 강하면 추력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지. 양력, 중력, 항력, 추력이 평형을 이루면 어, hovering. 드론 비행하는 친구는 좀 알지? 제자리 비행, hovering. 자, 이 hovering은 어, 드론의 그 뭐야, 드론이 얼마나 비싸냐에 따라 hovering이 쉽냐 안 쉽냐가 정해지지. 그지?
자, 그럼 이 번을 보자. 이게 본격적인 문제지. 자, 이천십이 년 화성에 착륙한 탐사 로봇 큐리오시티는 바퀴로 이동하고 최대 이동 속도는 시간당 구십 미터. 어, 그지. 시간당 구십 미터는 너무 심하잖아. 그지? 그지? 우리 차가 보통 육십 킬로미터, 그지? 그, 어디냐. 어린이 보호구역 학교 근처에는 삼십 킬로미터잖아. 시속 삼십 킬로미터인데, 그지? 이것도 느린데 구십 미터 엄청 느린 거야, 그지? 자, 로봇의 높이가 이 점 이 미터이기 때문에 멀리 볼 수도 없어. 그지? 그래서 나사는 마르스, 자, 이천이십, 그 마르스가 그 화성이잖아. 계획에서 무인 헬리콥터형 드론을 사용하기로 했대. 지구 대기의 밀도가 일 퍼센트 수준인 옅은 화성 대기에서도 비행을 할 수 있는 화성, 화성 탐사 드론의 특징을 세 가지 서술하시오. 그러니까 드론은 그제 양력으로 떠야 되는데 양력을 받으려면 공기가 있어야 되잖아. 그치? 공기의 힘을 받아야 되는데 이 공기가 지구의 일 퍼센트 수준이야. 어떻게 하면 얘를 어, 양력으로 띄워서 탐사로 활용할 수 있을까? 자, 그 드론의 날개를 크게 만들어서 양력을 크게 하는 거지. 어쨌든 공기가 희박하니까 양력을 크게 할 수밖에 없어. 그지? 양력을 크게 하는 거. 그리고 어, 자, 중력을 작게 해야 되니까 무게를 가볍게 만드는 거지. 어, 화성은 지구보다 또 작아요. 그래서 중력이 작아, 약하긴 한데, 그지? 어, 공기가 워낙 적다 보니까 어, 무게도 줄여서 어, 양력으로 뜰 수 있게. 그리고 회전수를 높여. 아까 이천 피피엠, 삼천 알피엠으로 그제 어, 회전수를 높여서 양력을 많이 발생시키는 거. 그리고 태양광으로 충전되는 배터리를 탑재한다. 그제? 가볍게 그제? 어, 태양광으로 충전하면서 어, 할 수 있게 최대한 가볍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제? 그리고 화성은 그 지구의 중력의 몇 배, 몇 배인지 아나? 달은 육분의 일 배잖아. 화성은 지구의 몇 배? 아는 사람? 어, 몇이야? 영 점 일 배. 대구, 아, 대기 밀도가 일 퍼센트고 중력은 삼분의 일이래. 삼분의 일 정도. 오케이? 삼분의 일.
자, 사 번을 보자. 다음 기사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 해조류가 바이오매스 시대 열까? 이렇게 돼 있네. 그지? 어, 네 명. 자, 어, 보민이는 마이크에 너무 많이 돼서, 어, 잘 읽을 수 있나? 마이크 좀 떨어져서 읽어줘. 보민이.
최근 들어 해조류가 바이오매스의 좋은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바이오매스란 화학적 에너지로 사용 가능한 식물, 동물, 미생물 등의 생물체, 즉 바이오에너지의 에너지원이다.
오케이. 오, 그래요. 지금 깔끔했어. 자, 그 다음 태준이.
최근 미주 우솔 최근 미주 우솔해 해양연구소 더블유에이치오아이에서는 다시마 번식 특성을 연구하여 다시마 번식 프로그램을 개발 중이다.
와우. 어, 태준이가 제일 빠른 것 같아. 자, 어, 서우.
최종 <clears throat> 가닥의 포자를 추출한 종자은행에서 제공받은 수백 개의 포자와 다시 결합해 새로운 유전자형을 만들어 이 세대를 생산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수임이.
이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변종은 기존 다시마보다 더 크고 더 강인하며 수확량이 더 많아 바이오 연료 생산에 이상적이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해안 농장에서 대규모로 다시마를 재배한 후 그것을 바이오 연료로 만들어 수백만 채의 집과 자동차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이다.
오케이. 자, 바이오매스는 보통 옥수수와 같은 곡물, 곡물류를 일 세대, 아까 나왔죠? 옥수수 같은 거. 풀이나 폐목재 등 목질재를 이 세대로 구분한대. 그리고 해수와 담수에 분포하는 조류를 삼 세대, 지금 삼 세대를 얘기한 거지. 자, 곡물이나 목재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 걸까? 아까 잠깐 나왔지. 똥가스? 어, 그것도 하고 있지. 똥가스가 메탄가스, 메테인가스잖아. 그지? 어, 그것도 나오고 있지. 그거는 이 번 문제야. 자, 어떤 문제가 있어? 곡물이나 목재는, 어, 아까 잠깐 나왔지? 아, 제한적이다. 자, 생산성이 좀 낮아. 특히 곡물류는, 옥수수와 같은 곡물류는, 어, 재배를 해야 돼서 많은 땅이 필요해. 이제 많은 땅이 필요하고, 어, 또 키워야 되니까, 길러야 되니까 또 많은 양의 또 그 비료나 뭐 여러 가지로 하고 생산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 그지? 자, 생산성이, 어, 빨리빨리 되진 않는다는 얘기지. 미세조류에 비해, 그지? 곡물의 가격이, 가격을 상승시켜. 왜냐면, 어, 바이오매스로 작물들을, 그제, 곡물들을 키우니까, 어, 땅이 좀, 우리가 먹을 곡물들을 키울 땅이 부족해지니, 그제, 곡물의 생산량이 줄어들겠지. 먹을 수 있는 곡물이. 그러다 보니, 어, 우리가 먹는 곡물들의 가격이 상승하는 거지. 그리고 곡물을 재배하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 그지? 어. 그리고 원료로 사용하기 위해 가공하는 비용이 많이 든대. 자, 폐, 풀이나 폐목재들은, 어, 목질계들은 가공하는 비용이 좀 많대. 그러니까 요즘 그 건축이나 다른 데 쓰고 종이를, 어, 만들 때 쓰는, 어, 목재들이, 어, 주요 부분 쓰고 남는 부분이 있대. 못 쓰는 부분. 이게 폐목재야. 이런 것들을, 어, 재가공해서 그 바이오, 그 바이오 연료로 쓰고 싶은데 이게 가공하는 기술이 아직 많이 높아지지 않다 보니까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지? 그래서 비용이 많이 들고 있어서 좀 문제가 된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번. 우리나라에서는 대규모 조류 배양장을 만들어 미세조류 바이오매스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자, 미세조류를 바이오매스를 활용할, 사용할 때 좋은 점. 자, 그럼 미세조류를 사용할, 바이오 연료를 사용할 때 좋은 점은? 친환경적이지. 그치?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아까 효율이 높고, 그치? 자, 육상식물보다 경작지가 적어. 그리고 약간의 영양 염류만 있는 환경에서도 잘 자래. 이제 햇빛을 하고, 그지? 그리고 육상식물보다 성장 속도가 엄청 아까 빠르다 그랬지. 그리고 기름 함량이 높아 바이오 연료로서 효율성이 높아. 그지? 효율성이 높아서, 어, 자, 이거 개발한 사람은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겠는데? 그지? <laughs> 어, 좋은 아이디어로. 자, 미세조류로 생산하는 바이오매스처럼 바이오매스를 생산할 수 있는 아이디어. 자, 우리 주변에서 뭘 활용하면, 아까, 어, 똥방귀를 이용한다 이렇게 했는데, 똥방귀를 수집하고 가공하는데 돈이 적게 들어야지, 그지? 어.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 한 가지씩 써보자. 어, 똥방귀 끼는 사람이 없다고? 어, 아까 누가 얘기했지? 똥방귀를 끼는 사람은 없는데 똥방귀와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있지. 어, 자, 뭐가 있어?
자, 일단 사탕수수, 밀, 옥수수, 감자, 보리와 같은 식물의 녹말을 발효시켜 바이오 연료를 만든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식물들 중에 녹말을 발효시켜 바이오 연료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버려진 목재를 산림 바이오매스를 활용한다. 자, 이게 가공하는데 조금 문제가 되긴 하지만, 그리고 자, 이게 요즘 하고 있는 게 삼 번, 세 번째 거야. 가공하기 힘든 목재 바이오매스를 자, 딱정벌레를 이용한대. 딱정벌레를 이용해서 바이오연료로 전환하여 사용한다. 이게 실제 기사에 있던 내용이야. 올해 추진하고 있는 부분. 어. 자, 뭐야. 아까 그 목재는 가공하는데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랬잖아. 그 가공을 딱정벌레를 이용한대. 딱정벌레가 이런 그 가공하기 힘든 목재들을 먹고 똥을 싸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 발효시켜주는 역할을, 그러니까 그 목재들을 먹고 똥을 싸니까 이게 그 분해가 되는 거지. 분해와 함께 바이오 연료로 쓸 수 있는 형태로 어, 전환시켜주는 거야. 그지? 딱정벌레들이 막 바이오 목재들을 먹고 먹고 어, 똥을 싸면 그 똥들이 바이오 연료로 쓸 수 있는 형태로 됐다는 얘기지. 어, 그지? 그래서 딱정벌레는 어, 마음껏 먹고 싸고 어, 우리는 그걸로 바이오 연료를 만드는 거지. 그지? 그리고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연료로 만든다. 이것도 지금 연구 중이래. 지금 배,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연료로 만드는 방법. 지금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방법도 많이 연구 중인데, 어, 이산화탄소를 이용한 연료도 어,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거지. 이제 지구온난화도 막고 연료도 생산하고, 예, 좋은 방법이죠. 이것도 지금 어, 희망사항이 아니라 지금 연구 중에 어, 있는 내용이야. 어, 올해 기사 중에 있는 내용들을 선생님이 어, 발췌해서 예시 답안으로 쓴 거야. 그치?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어, 아이디어를 내면 좋겠다. 그지? 그리고 그 한 가지, 이제 이런 융합사고력 문제들이 나오면 최대한 아는 것들을 써야 된다. 알았지? 최대한 내가 알고 있는 과학 지식들을 활용해서 모든 음, 내용들을 최대한 써야 부분 점수라도 좀 받을 수 있으니까, 그지? 어, 그런 연습을 하는 게 좋겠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